네, 오늘 대국은 2023 센코컵 8강전입니다. 최정 구단이 한국 대표로 나홀로 출전하게 되었고요. 첫 판에서 후지사와 리나를 만났습니다. 상대 전적은 최정 구단이 좀 많이 앞서 있고요. 네, 오늘 백을 잡고 출발을 했습니다. 자, 걸쳐갔고, 이제 여기까지는 서로 무난무난하게 진행이 됐습니다. 진입을 했고, 빠지는 정석을 최근에 또 많이 두죠. 이렇게 호구치고요, 백은. 그래서 한 점을 버리고 백도 이제 나중에 단수 치는 수가 있기 때문에 백도 불만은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팽팽하고요. 자, 여기까지도 서로 만만치 않은 공략. 단수 쳐서 두텁게 지켜두었습니다. 붙여놓고 이쪽을 지켰는데 여기가 좀 생각보다 엄청 두텁게 된 것 같아요. 손빼도 공격당할 자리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큰 자리를 가도 무난했는데 그냥 두텁게 지켰습니다. 그래서 백도 큰 자리를 갔고요. 후지사와 리나가 이제 여기 우상도 그렇고 이 좌하도 그렇고 계속 실리 작전으로 두고 있습니다. 여기 두었을 때 후지사와 리나가 그냥 손을 빼고 이제 좌변 쪽을 갔는데요. 여기 이제 막는 것과 백이 한 칸 되는 게 서로 엄청 큰 자리이기 때문에 그냥 막고 두었으면 계속 긴 바둑이었거든요. 근데 이쪽을 이제 들어가면서 생각보다 이제 이 뛴 자리가 엄청 커지게 되면서 바둑은 백이 약간 이제 두터운데 여전히 만만치는 않아요. 근데 여기 우하귀 흑돌이 이제 곤말하는 게 좀 신경이 많이 쓰입니다. 그래서 이제 침입하면서 진행을 했는데 젖혀서 응수타진을 했고요. 여기서 흑이 이제 백의 의도대로 그냥 받아주었는데 사실 받지 않고 이렇게 두었어도 만만치 않습니다. 그러면 잇고 이제 넘어갔을 때 백은 이제 반발하면서 이 상변을 깨게 되는데 흑도 백의 귀를 깨면서 실리를 챙기고 여전히 공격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랑 여기랑 같이 엮을 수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둬도 만만치 않았거든요. 근데 그냥 받아줬기 때문에 백의 의도대로 그냥 무난히 진행이 되었고요. 여기 두고 이제 그냥 때렸는데 끊어놓고 두는 게 좀 집으로는 득이었습니다. 나중에 빠지고 이렇게 붙이고 이렇게 끝내기 하는 수가 좀 남아있거든요. 그래서 끊어놓는 게 약간 미세하게 득이었다고 하고요. 이렇게 이제 처리되니까 생각보다 백이 큰 피해가 없어서 정리가 잘 되었습니다. 흑은 여기서 두 텀을 쌓기 때문에 여기서는 좀 공격을 하는 게 괜찮은 자리였는데 이쪽 침입한 게 생각보다 별로였고요. 백이 붙이고 이제 늘어서 그냥 가볍게 처리했는데 끊어도 좋았습니다. 그 이유가 여기가 굉장히 두터워지고 흑이 실리가 늘어나긴 했지만 이 한 점을 살릴 수가 없거든요. 왜냐면 미는 건 들여다보고 젖히면 타고 나와서 흑이 잘 안 되는 그림이고 이것도 마찬가지죠. 들여다보는 수가 있으니까 백이 안 잡히고요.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네, 역시 안 잡혀서 이렇게 끊는 게 좀 더 백이 두터웠습니다. 근데 그냥 늘어서 만족을 했고요. 이제 최정 구단은 선수를 잡고 이렇게 공격을 했습니다. 흑이 여전히 못 살아있기 때문에 여전히 좀 백이 두터운 흐름이죠. 근데 여기서 후지사와 리나가 계속 타개를 했어요. 근데 인공지능은 타개를 하면서 계속 나빠졌기 때문에 그냥 여기서 손을 빼고 계속 이쪽을 먼저 공격하고 추후에 이 우하귀 쪽을 타개하는 게 좋았다고 합니다. 근데 이쪽을 계속 타개하다 보니까 계속 몰리게 돼서 네, 이게 또 안 받자니 역공을 당해서 나쁘고 그렇다고 받자니 너무 좀 당한 느낌이고 해서 계속 버텼어요. 근데 버티고 나니까 이 우하귀가 갑자기 순식간에 곱마가 되면서 바둑이 흑이 위기 상황에 몰리게 되었습니다. 최정 구단이 아예 잡으러 갔고요. 그래서 붙였을 때 젖혀서 뭐 이제 안에서 가둬서 잡으러 가는 수도 있었지만 좀 더 강하게 실을 빼앗으면서 아예 바깥으로 몰아가는 수를 선택했고 이 선택도 괜찮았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두고 이제 밀었을 때 후지사와 리나가 그냥 이쪽을 그냥 가만히 끊어 먹어서 이쪽을 안 건드리는 게 좋았는데요. 여기를 교환을 해준 게 오히려 좀 모양이 더 안 좋아서 이렇게 잡으러 가고 나니까 이 대마 자체가 사실 좀 위태위태해졌어요. 그래서 바둑이 여기서 순식간에 백이 유리해진 장면이고요. 끊어서 타개책을 모색했는데 단수치고 최정 구단이 사실 여기서는 단수 하나 쳐놓고 넘어갔으면 대마를 살리기가 참 힘들었던 국면인 것 같습니다. 여기가 한 집밖에 없어서 이게 좀 위험했거든요. 그래서 단수 치고 뒀으면 더 좋았던 것 같고요. 그냥 바둑이 워낙 좋다 보니까 좀 만족을 하고 이렇게 두었는데 이렇게 두었을 때 여기서도 그냥 안 건드리고 나중에 잡으러 가는 수가 있으니까 안 건드리고 이런 데를 먼저 지켰어도 바둑은 계속 백이 좋았습니다. 왜냐면 흑이 타개는 하긴 했지만 별로 얻은 게 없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두어도 백이 계속 유리했던 장면이고요. 이 시점에서는 백이 한 9대1로 앞서 있던 상황이 되겠습니다. 근데 백이 그냥 바둑이 너무 좋았다고 생각하는지 그냥 쉽게 쉽게 처리를 했는데 이 선택이 좀 아쉬웠어요. 물론 바둑은 여전히 좋지만 생각보다 쉽게 살려줬고 선수를 흑이 잡게 돼서 차이가 좀 좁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공격을 했고요. 네, 이 공격은 아주 좋았습니다. 여기서 때렸는데 뛰어서 타개하는 것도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렇게 두고 이제 여기서 최정 구단이 입구자나 네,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이제 중앙 쪽으로 계속 나오면서 타개를 했으면 사실 잡힐 돌이 아니기 때문에 흑이 더 어려웠거든요. 근데 여기를 웅크리고 좀 타개한 수가 생각보다는 별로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흑이 막히는 수라던가 이런 수가 다 선수가 되면서 중앙이 굉장히 두터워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가 이제 계속 두터우니까 뭐 약간 깊숙이 쳐들어가는 것도 풍덩 뛰어들어가는 것도 생각을 할 수가 있었고, 이런 부분 네, 파고들면서 계속 뭔가 이 하중앙 백도를 집을 좀 깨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거든요. 근데 후지사와 리나는 이제 아예 승부수를 던졌습니다. 여기를 받아주면 이 돌을 다 잡으러 갈 생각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최정 구단도 약간 좀 추위를 탔는지 여기를 타개를 했는데 이수가 여기를 두면서 백이 어떻게 보면 좀 두 번에 걸쳐서 타개를 했잖아요. 그래서 흑이 자연스럽게 이 하중앙으로 깨게 되면서 바둑이 순식간에 만만치 않아졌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좀 깨게 되면 네, 계속 미세한 국면이었고요. 그냥 후지사와 리나가 쉽게 두었는데 이런 데를 좀 파고들고 더 깊숙이 들어갔더라면 잘 안 잡히는 그런 형태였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만만치 않았어요. 근데 그냥 쉽게 두었고 여기서 이제 최정 구단이 붙였는데 이수로는 이렇게 뒀으면 좀 더 좋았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두더라도 여기가 축이 안 되기 때문에 거의 약간 이 정도로 막힌 형태라 이렇게 뒀으면 미세하지만 그래도 흑 백이 좋았고요. 이 붙였을 때 젖히는 수가 좀 성립을 하면서 생각보다 어려운 국면이었는데 끊었을 때 단수 친 것까지는 좋았거든요. 여기서 후지사와 리나가 시간이 많았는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패착을 두게 됩니다. 여기서는 호구 쳤으면 바둑이 생각보다는 만만치 않았고요. 여기도 쓰면 이제 최선의 결과가 여기를 두고요. 그러면 이어야 되는데 찔러 놓고 네, 이렇게 치받으면 끝낸 것 때문에 이쪽을 받아야 되는데 이렇게 바꿔치기 했으면 백이 조금 좋은 국면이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까지 되는 게 최선의 국면이었는데 뭔가 후지사와 리나가 착각을 했는지 여기가 이런 데 받으면 똑같거든요. 거의. 네, 이렇게 찌르고 뭐 이런 데 두면 똑같이 이렇게 되는 장면이라 흑이 타개가 돼요. 이쪽을 버리더라도. 그래서 생각보다 흑이 잘 되는 국면이었는데 네, 그렇다고 호구 쳤을 때 막 이런 데를 먹으면 이렇게 딱 치받는 수가 흑이 수가 늘어나고 이 한 점이 수가 없어서 백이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구 쳤으면 백도 어려웠는데 단수 친 게 일단 악수이고요. 여기서라도 그때라도 호구를 쳤어야 되는데 갑자기 있는 바람에 여기 꽉 이으니까 여기 살아가기가 힘들어진 형태가 됐습니다. 그래서 후지사와 리나가 갑자기 패착에 가까운 수를 두게 되면서 여기서 거의 끝나게 되었고요. 이 붙이는 수를 본 건데 끼우고 이렇게 단수 치면 여기가 자체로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대책이 없어요. 그래서 이제 궁여지책 끝에 여기를 붙였는데 먹고 나니까 안에서 살기가 힘들어졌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막더라도 그냥 간명하게 단수 치고요. 밀고 이렇게 붙이면 안에서 살 것 같지만 이게 못 사는 형태예요. 젖히더라도 붙이는 수가 아주 좋은 수고요. 젖히고 단수 치고 꽉 이으면 여기가 절묘하게 이렇게 호구 쳤을 때 먹여치는 수가 있습니다. 때려도 딱 이 치중을 하게 되면 때리면 이렇게 찝어서 옥집이 되고 이어도 뒤로 치면 여기가 마찬가지로 옥집이 되면서 이 한 점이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잡히게 되는 형태예요. 젖혀도 단수 치고 나가면 역시 옥집이죠. 그래서 안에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쪽을 이제 붙여서 타개책을 모색했는데 끼운 수가 이 모양에서 이제 결정타가 되면서 여기 뒀을 때 이제 이렇게 끊었으면 이게 약간 늘어진 패가 되면서 후지사와 리나가 이렇게 버티려고 했던 것 같은데 간명하게 여기 둔 수가 또 아주 깔끔했고요. 이렇게 둬서 좀 뒤쪽은 살아가게 됐지만 여기가 깔끔하게 잡히게 되면서 흑이 사실 한 게 아무것도 없거든요. 그래서 덤에 걸리는 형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후지사와 리나가 여기서 뭐 여기 뒤에 살려간 수밖에 성공하지 못했고 여기가 결국은 다 떨어져서 실패한 국면이고요. 이때는 덤을 내기가 힘든 국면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뒤쫓아갔지만 여기가 타개가 또 깔끔하게 되면서 이렇게 젖히고 붙이고 막았을 때 제일 큰 이쪽 좌변까지 살리면서 차이가 벌어지게 되었고요. 이 중앙이 여기가 맛이 워낙 나빠서 잘 크게 안 막히다 보니까 중앙이 안 막히게 돼서 이렇게 관통을 하게 되니까 집 차이가 더 크게 벌어지면서 후지사와 리나가 결정적으로 이쪽에서 수를 내지 못한 게 패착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정 구단이 후지사와 리나를 가볍게 이기면서 4강에 진출하게 되었고요. 4강에서는 이제 나카무라 스미레랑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최정 선수가 앞으로 이제 두 판만 이기면 우승을 할 수 있는 그런 국면이기 때문에 다음부터 또 남은 대국도 힘을 내서 잘 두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해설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